안녕하세요, 언더케이지 칠칠입니다. 오늘은 LG X 스크린을 한번 보도록 하죠. LG가 X 시리즈를 갖다 출시했죠. X 시리즈가 X 스크린이랑 캠이 있는데 지금 한국에는 스크린밖에 안 나왔어요. X캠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두 개 달려있죠. dual 카메라가 달려있고 X 스크린은 dual 디스플레이. 사실 dual은 아니에요. 그 second screen이죠. 그 친구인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. Second screen, 오메가 광각 selfie 카메라, glass fiber. 그래요. Glass fiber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보도록 합시다. 꽤 저렴이에요. 삼십일 점 육팔만 원, 삼십일만 육천팔백 원의 출고가를 가지고 있어요. 요즘 저가형 기기가 늘어나는 건 저는 상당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. 그, 뭐, 여하튼 그 얘기는 나중에 합시다. 자, 안쪽 구성품을 먼저 보면 한번 뜯어봐서 제가 예습을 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죠. 충전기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유심 빼는 핀이 있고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, 그리고 이어폰. 이어폰이 있는데 처음에 딱 보고서 어, 이거 이어팟이랑 너무 닮았는데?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뒤돌아보는 순간 음! 싸구려 smell. 오케이, 여하튼 삼십일만 육천팔백 원밖에 안 되는 거니까 뭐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전면에 사 점 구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있고 사 점 구삼 인치 칠이공 피 디스플레이, 그리고 일 점 칠육 인치에 팔십 바이 오백이십 픽셀의 그 second screen이 있어요. 뒤쪽에 카메라는 십삼 메가픽셀, 전면 카메라는 오 메가픽셀, 그리고 일 점 이 기가헤르츠 스냅드래곤 사백십, 스냅드래곤 사백십, 이 기가 램, 십육 기가 롬, 뭐 그냥 전형적인 중저가형의 스펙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요렇게 떼면 되고 뒤에 쪽은 glass fiber래요. 뭐 glass fiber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반짝반짝하니 LG 거 치고 꽤 괜찮게 생겼다는 느낌은 들어요. 잡는 느낌이 되게 그 측면 곡률이 LG 아카랑 비슷한데 제가 아카 디자인을 꽤 좋아했기 때문에 그 반갑네요. 안드로이드 마시멜로가 들어가 있고요. 이천삼백 밀리암페어 배터리인데 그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 LG 케이텐도 배터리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거는 생각보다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지도 모르겠네요. 이거 끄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끄는 거 잊어버리신 분은 구글 설정이나 위치 설정 혹은 와이파이 고급 설정이 있으니까 찾아서 끄시면 돼요. 고객님 환영합니다. 네. 그래요. 환영을 합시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 스냅드래곤 사백십이라 조금 세팅에 시간이 걸리니까 크기를 비교를 하자면 오 인치의 갤럭시 제이 쓰리가 있죠. 아무래도 같은 저가형이다 보니까. 그리고 갤럭시 에스 세븐 오 점 이 인치를 놓으면은 딱 이 정도 크기. 그냥 굉장히 평범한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데이터 옮기기는 나중에 합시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 LG X 오 점 영 홈화면을 소개합니다. 홈화면을 소개합니다. 지 파이브에스도 있었지만 요게 그 launcher를 갖다 없애버렸죠. 아, launcher를 없앤 게 아니라 그 app drawer, 앱, 어플 서랍을 갖다 없애버렸죠. 그래서 여기 앱이 늘어서 있는 방식이에요. 아이폰이나 중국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방식이고 저는 굉장히 싫어하는 방식이에요. LG 스마트월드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게 바꿔놨는 것 같은데 아, 모르겠어요. 저는 굉장히 안 좋아해요. 그리고 이쪽에 second 디스플레이가 있죠. Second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여기서 항상 켜져 있죠. 그 항상 켜져 있어서 알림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슉 해서 플래시를 킨다든지. 저는 브이텐에스도 그렇고 꽤 괜찮게 썼었거든요. 그러니까 브이텐과 비교하면 요 정도. 세컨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는 거 이외에는 사실 공통점은 거의 없어요. 브이텐에 들어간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쓸 수 있었죠. 여기다 서, 아이고, 알았다 알았다. 여기다 서명도 넣을 수 있고, 뭐 굳이 왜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거보다는 저는 멀티태스킹이 빠르게 되는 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. 예를 들어서 앱을 켰다고 봐요. 앱을 뭐 이것저것 켰다. 그러면은 여기서 멀티태스킹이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이렇게 쇽, 쇽, 쇽 전환할 수 있다. 대충 이런 것들이 된다는 거죠. 안드로이드 버전은 마시멜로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LG의 신형 유엑스가 들어가 있군요. 오케이, 이런 것들은 아주 좋은 일이에요. 신형 유엑스가 들어가 있는 LG X 스크린이에요. 가격도 저렴하고 뭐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, 저는 LG가 최근에 했던 이 기믹성 기능들 중에는 이 세컨 디스플레이는 꽤 쓸만하고 유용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하튼 요거는 제가 좀 더 써보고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죠. LG X 스크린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 팔로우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구글 플러스도 있어요. 끝!